모든 사람이 유럽 여행을 셀프 준비하는 날까지 여행작가가 유럽 자유여행 실용 정보를 차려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유럽의 고속버스 업계를 평정한 절대강자 플릭스버스 온라인 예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릭스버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우측 상단에서 언어를 영어로 변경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몇 가지 영어 옵션 중 유럽연합 국기 아이콘을 선택해야 유로화로 결제하는 인터페이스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페이지 중간의 입력창에 여행 정보를 입력합니다. 출발역, 도착역, 날짜, 인원 등 모든 정보를 채우고 서치 버튼을 클릭하여 스케줄을 검색합니다. 지정 조건에 맞는 결과가 표시되면 구매를 희망하는 스케줄을 클릭합니다. 버스 특성상 어떤 도시는 터미널이 여러 곳으로 나뉘기 때문에 도시명과 터미널을 잘 체크해야 합니다. 또한 스케줄마다 소요시간의 편차가 크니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탑승자 정보와 결제 정보는 한꺼번에 입력합니다. 좌석 지정과 수화물 추가는 필수 사항이 아니므로 개인의 상황에 따라 선택하고 탑승자 이름, 연락처 등을 기입한 뒤 해외 결제 가능 신용카드 정보를 넣습니다. 카드 번호, 유효기간, 씨브이씨 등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입력을 마치고 우측 Pay Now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매가 완료되었습니다. 구매 단계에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온라인 티켓이 전송되며 완료 페이지에서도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온라인 티켓을 모바일로 지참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플릭스버스 온라인 티켓 예매 방법을 화면과 함께 안내하여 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은 작가의 네이버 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